자, 오늘은 대한민국 모든 아버지들의 워너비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디젤 엔진 특유의 진동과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신경 쓰일 정도의 수준은 아니라는 평이 많은 편이며 2200cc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서 200마력 이상의 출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속주행 시 리터당 최대 14km에서 15km까지 연비가 나온다는 평이 많은 편입니다. 특히 차량의 구조가 복잡하지 않아 잔고장이 적은 편이며 부품 조달이 저렴하고 쉬운 편이라 즉각적인 수리가 가능한 차량이며, 특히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7인승 리무진 차량으로서 9인승이나 그 이상 모델들에 비해 더 넓은 실내 공간이 특징이며 7인승의 2열 시트 쾌적성이 더욱 더 우세한 차량입니다.
단발성 판매 아닌 고객분들의 재구매를 모토로 하고 있으며 금액은 최저가 유지, 상태는 최상 유지로 보답하겠니다.
해당 차량 연식이 거의 7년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외판 컨디션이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으며 크게 찌그러지거나 손상된 곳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후면부와 전면부 모두 지금 봐도 뒤처지지 않은 무난한 디자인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전조등과 후미등 모두 정상 작동 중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타이어와 뒷타이어 모두 신품급 컨디션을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엔진 컨디션 같은 경우 17만 킬로의 주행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해주셔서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같은 경우에도 신차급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시트 상태와 내장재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특히 2열 공간 같은 경우 아주 쾌적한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으며 크루즈 컨트롤과 전동 시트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 등 각종 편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 1열과 2열 모두 장착되어 있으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뼈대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 미션 전혀 트러블 없는 오량호 차량입니다. 공급 기준 현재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이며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있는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